반가워요. 두뇌가 말랑해지는 스피드 초성퀴즈 시간이에요. 글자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를 맞춰봐요. 오늘의 주제는 바다동물입니다. 기역, 디귿, 이응. 정답은 고등어입니다. 미음, 치읓. 정답은 멸치입니다. 니은, 치읓. 정답은 날치입니다. 기역, 기역, 리을. 정답은 킹크랩입니다. 시옷, 이응. 정답은 상어입니다. 피읍, 기역. 정답은 펭귄입니다. 디귿, 기역. 정답은 듀공입니다. 지읒, 비읒. 정답은 전복입니다. 히읗, 히읗. 정답은 홍합입니다. 지읒, 기역. 정답은 조개입니다. 비읒, 지읒, 이응. 정답은 뱀장어입니다. 비읒, 이응. 정답은 복어입니다. 히읗, 미음. 정답은 해마입니다. 미음, 미음, 지읒. 정답은 말미잘입니다. 히읗, 시옷. 정답은 해삼입니다. 비읒, 기역, 리을.
정답은 범고래입니다. 미음, 이응. 정답은 미역입니다. 문제가 쉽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퀴즈 시간으로 만나요.